자, 이번엔 예제 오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예제 오 번은 가위바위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또 문제 읽고 뭘 미지수로 둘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정우랑 민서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 몇 칸씩, 세 칸씩 올라가고 진 사람은 한 계단씩 내려가는 게임을 했대. 자, 게임을 시작해서 얼마 후에 정우는 처음 위치보다 열네 계단 올라갔고 민서는 서른 계단 올라갔대. 자, 민서가 이긴 횟수를 구해라. 민서가 이긴 횟수를 구해라. 아, 횟수를 미지수로 두면은 조금 더 구하기가 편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일단 알아야 되는 건, 자, 제가 여러분들과 가위바위보를 했어. 그러면 제가 이기거나 여러분들이 이기거나 비기거나 세 가지 경우인데, 자, 여기에 단 비기는 경우가 없다라고 맨 끝에 써져 있죠. 그러니까 비기, 비기는 경우가 없어. 그 말은 내가 이기거나 여러분들이 이기거나 둘 중에 하나지. 그쵸? 자, 그리고 또 알아야 되는 게 제가 두 번 이기면 여러분들은 두 번 진 거야. 제가 세 번 지면 여러분들은 세 번 이긴 거야. 자, 그 사실 알고 나서 이제 미지수를 세팅을 해보면 지금 등장인물이 정우랑 민서 있고요. 게임은 이기거나 지거나 둘 중에 하나고요. 자, 그럼 정우가 이긴 횟수랑 진 횟수를 엑스와이라고 두면 정우가 진 만큼 민서가 이기겠고 정우가 이긴 만큼 민서가 지겠지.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자, 다시 한번 읽으면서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보죠. 정우와 민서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 세 칸씩 올라가고, 아, 한 번 이길 때마다 세 칸씩 올라가, 두 번 이기면 여섯 칸, 세 번 이기면 아홉 칸 올라가는 거야. 자, 진 사람은 한 계단씩 내려가. 그러면 한 번 지면 한 칸 내려가고, 두 번 지면 두 칸 내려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얼마 후에, 게임을 시작하여 얼마 후에 정우는 처음 위치보다 열네 계단 올라가고 민서는 서른 계단 올라갔을 때, 자, 요거를 식으로 세워봐야겠네. 정우가 처음 위치보다 열네 계단을 올라갔어. 자, 이거를 표현을 해주면 지금 엑스번 이겼잖아. 한 번 이길 때마다 세 칸씩 올라가지. 그러면 최종적으로 삼 엑스만큼 올라갔겠고, 그 다음에 와이번 이겼지? 와이번 졌지? 근데 한 번 질 때마다 한 칸씩 내려가지? 그러면 Y 계단만큼 내려갈 거야. 내려간다는 거를 마이너스로 표현을 했고, 그럼 최종적으로 열네 칸을 뭐 했대? 올라갔대. 그러니 플러스 십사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다시 민서 같은 경우에는 Y번 이겼어. 한 번 이길 때마다 세 칸씩 올라가. 그러니까 삼 와이 칸 올라갔겠고, X번 졌어. 근데 한 번 질 때마다 한 칸씩 내려가. 그러니까 X번 내려갈 거야. 내려가는 거를 마이너스로 표현을 하는 거지. 그랬더니 삼십 계단 올라갔대. 그래서 요 두 식을 써주시면 되겠다. 괜찮죠? 자, 예제 육 번 가봅시다. 자, 예제 육 번 같은 경우에 또 읽어보면서 미지수 세팅해보죠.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오 센티미터만큼 긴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가 육십이일 때 이 직사각형 세로의 길이를 구해라. 자, 눈치채셨나요? 자, 미지수 뭘로 두면 좋을까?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X, 세로의 길이를 Y로 두면 좋겠네요. 자, 그럼 첫 번째 쓸 수 있는 식 다시 읽어보면서 확인을 해보면, 자, 가로의 길이가, 자, 은는이가가 나오면은 는 이제 등호를 쓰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가로의 길이가 X가 세로의 길이보다 오만큼 길어, Y보다 오만큼 길어, 플러스 오 이렇게 긴 그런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육십이야. 둘레의 길이 어떻게 구해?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니까 가로랑 세로가 각각 두 개씩 있어. 그걸 다 더하면 육십이야. 요 두 식을 연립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뒤로 넘어가서 예제 칠, 팔 번 볼 건데 칠 번은 증가 감소에 대한 문제예요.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문제니까 잘 듣고 이제 외워야 할 부분 외워두세요. 거기 옆에 포인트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보면 X가 A 퍼센트 증가를 했어. 그렇다면 증가량은 얼마야? X에다가 요 놈을 비율로 곱한 백분의 A. 얘가 증가량인 거야. 알겠지? 이게 증가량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나와 있어? 증가한 후에 전체의 양이라는 거는 원래 X가 있었고 그리고 나서 X 곱하기 백분의 A만큼이 증가를 했지. 그러면 요걸 정리해주면 누구로 묶여? X로 묶이죠? 그러면 앞에는 일, 뒤에는 백분의 A. 이게 전체 증가한 후에 전체 양. 그래서 요거 너무 중요해. 요식과 요식은 여기 머릿속에 딱 입력시켜 놔야 돼요. 보이세요? 요식과 요식, 특히 얘 처음에다가 일 플러스 여기 있는 A 퍼센트를 비율로 쓴 거. 그 다음 증가량은 원래 놈에다가 요 놈을 비율로 쓴 거를 곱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감소량도 똑같아. 자, Y가 <clears throat> Y가 비 퍼센트 감소를 했어. 그러면 감소량은 얼마냐면 원래 놈에다가 얼마에 곱해? B를 비율로 바꾼 금액만큼 감소를 하는 거야. 얘가 감소량이야. 그럼 감소한 후에 전체의 양은 뭐가 될까? 자, 원래 Y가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이 감소량을 빼야지. 그러면 정리해보면 Y로 묶어줘. 일 빼기 백분의 B가 되는 거. 얘가 감소한 후에 전체 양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처음 거에다가 처음 양에다가 감소했으니까 일 빼기, 감소했으니까 빼기, 요 놈을 비율로 쓴 거. 증가량은 처음 놈에다가 일 플러스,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A를 비율로 쓴 거. 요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예제 칠 번을 한번 봅시다. 예제 칠 번. 어느 중학교 작년 전체 학생 수가 몇 명이었대? 천오십 명이었대. 작년이 나왔어요. 작년이 나왔으면 올해도 나오겠지. 자, 올해는 작년보다 남학생 팔 퍼센트 증가, 여학생 사 퍼센트 감소 해서 전체적으로는 열여덟 명 증가했어. 그때 올해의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각각 구해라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기 미지수 세팅 어떻게 해줄까? 미지수 세팅. 자, 일단 작년하고 올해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표로 한번 그려볼까요? 남학생이 있고요. 여학생이 있고요. 작년이 있고요. 올해가 있습니다. 그쵸? 그럼 작년을 남학생 수를 X, 여학생 수를 Y라고 두면 올해는, 올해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몇 프로 증가했대? 팔 퍼센트 증가했대지. 증가했을 때 총량은, 전체량은 원래 수에다가 일 더하기 백분의 팔 이렇게 쓰면 된다고. 알겠지? 자, 여학생 수는 Y에다가 일 마이너스 백분의, 자, 몇 감소했어요? 사 퍼센트 감소했으니까 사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고. 아시겠죠? 그럼 증가된 증가량은 얼마야? X에다가 백분의 팔 곱한 거고 감소한 양은 Y에다가 백분의 사 곱한 것만큼 감소를 한 거야. 자, 그럼 우리 미지수 다 세팅했으니까 이번엔 식을 한번 세워볼까요? 자, 식 세워보시면은 작년 전체 학생 수가 천오십 명이었대. 그걸 갖다가 식 어떻게 세워? 작년에 전체 학생 수 X랑 Y 더한 거.
얘가 천오십이었다. 요렇게 식 하나 세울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작년보다 팔 퍼센트 여학생, 작년보다 남학생은 팔 퍼센트 증가, 여학생은 사 퍼센트 감소해서 전체 십팔 명이 증가했대. 그럼 중요한 거는 얼만큼 증가되어 있는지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증가량만 따지는 거야. 전체량이 아니고 증가량. 두 번째, 백분의 팔 엑스에다가 누구? 예, 여기에다가 요거 곱한 백분의 팔 엑스에다가 그 다음에 백분의 사 와이를 뭐 해야 돼? 요만큼은 증가했고 요만큼은 감소했으니까 빼줘. 그랬더니 전체 얼마 나왔어? 전체 열여덟 명이 증가를 했대. 되셨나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연립을 해준 다음에 자, 엑스와이를 구했어. 그럼 정답은 뭐냐? 정답은 올해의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니까 여기서 구한 엑스와이를 얘네한테 집어넣어줘야 그래야 정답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